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한국가스판매조합 중앙회 벌크위원회 벌크위원장 조태균입니다. 우리가 그 벌크위원회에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 벌크 순회 점검을 계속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 올해는 그 코로나십구 관계로 이제 뭐 여태껏 진행되지 못하다가 이번 제주에 이렇게 벌크 순회 점검을 하게 된 것을 무한하게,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이제 전국을 돌아다녀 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아, 많이 그 문제점이 되었었던 몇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이 그, 요, 이것을 그 quick coupler 방식의 그 coupler라고 생-, 얘기하는데, 요, 이것이 자꾸 움직여지면서 땅에 떨어지면서 이런, 요런 부분이 많이 손상이 가고 있고, 또 이 제품이 이게, 이게 가스를 이어졌다 끊어졌다는 이런 장치인데, 이것이 이쪽에 여기 한 개소, 또 두 개소, 그 다음에 여기 한 군데 삼 개소의 주유, 그 식물성 기름인 그, 어, 재봉틀 기름이나 식물성 기름을 주유함에도 불구하고 이 주유가 잘 되지 않아 이 안에서 마모가 되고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여기에 식물성 기름을 꼭 좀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움직임이 있는 곳에도 기름질을 칠, 칠해 주신 다음에 이것을 꼭 이동할 때에도 꼭 안에 결합을 해서 이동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 그러냐면 하다가 떨어지면은 자꾸만 안쪽에 손상이 돼가지고 이게 quick coupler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꼭 지켜주십사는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요. 다음엔 지금 여기 있는 이게 금속 flexible 호스입니다. 원래 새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오래 사용하다 보고 이게 지금 현장에서 현장 점검을 하다가 누설이 됐던 제품을 저희가 좀 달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교육용으로 쓰려고 가져온 건데, 지금 이 상태는 이쪽 부분에서 누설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한 이 년이 지나면 이 년, 예, 요쪽 부분에 누설이 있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한 이 년이 지나면 교환을 해 주실 것을, 겉모습이 멀쩡하더라도 꼭 교환을 해 주실 것을 권장드릴게요. 왜 그러냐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누설이 돼도 잘 보이지 않고, 또 이게 차량 하부에 설치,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점검을 아주 하-, 자, 잘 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꼭 좀 이 년 지나면은 아예 이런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시고, 저희가 점검하는 점검표에 보면은 이 금속 flexible 호스의 이 관경, 이 관경과 길이가 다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. 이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숙지하고 계셨다가 이 제품을 하나 구입해달라고 제조사나 아니면은 이 판매처에 연락을 주시고, 여러분들이 직접 연락이 닿지 않으면은 저희 중앙의 벌크위원회로 연락 주시면은 구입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여기에 있는 피티오 조인트인데요. 이것은 그 여기에 있는 펌, 펌프, 요거는 이제 지 이천, 요건 지 삼천이백이 되겠습니다. 크기가 좀 탈-, 틀리고 이 토출 용량, 이 시-, 밀어주는 가스의 양이 이것이 좀 많은 거고 이게 좀 작은 게 돼 있고, 보통 통상적으로 이, 저 삼 점 오 톤이나 이 톤, 오 톤 미만에는 주로 이 작은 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것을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장치가 이 피티오 조인트인데, 이 피티오 조인트가 실질적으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달아가지고 덜렁덜렁 할 때까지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은 이것이 아, 여기 있네요. 이게 여기가 빠져나와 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돌리면서 금속 flexible 호스를 쳐가지고 금속 flexible 호스가 파손되어, 다음은 이 펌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이 펌프는 요 작은 템 거는 지 이천, 요 큰 거는 지 삼천이백이 되는데, 요 펌프에 대해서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주의하셔야 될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. 뭐냐? 여러분들이 이 안에 펌프의 앞면과 뒷면에 보면 구리스를 넣는 구리스 자, 저 니플이 있습니다. 이 니플을 절대 공업사에 가서 그 에어 압력으로 넣는 자동 그리스를 넣지 마시고 이런 수동으로 구리스를 주입해 주실 것을 권장합니다. 이 안에 보면, 이 안에 보면은 mechanical seal이라는 실링이 있는데 그게 가스를 저 바깥으로 나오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이것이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는 강한 압력에 에어 압력으로 밀, 밀면 안에 있는 mechani-, mechanical seal이 안쪽으로 밀려서 이게 가스가 누설되는 그런 사례가 실질적으로 여러 번 있었습니다. 이 피티오 조인트도 이 년마다 한 번씩 권, 그 교체해 주실 것을 권장드릴게요. 왜 그러냐면 이것도 차량 하부에 있어서 잘 보이지 않지만, 않지만 이 안에 마모가 되어 있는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할 길이 없고요. 직접 들어가서 손으로 확인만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것이 잘 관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요 피티오 조인트의 길이를 갖다가 점검표에 매, 매번 보내드리고 있으니 요 길이를 항상 숙지하고 계셨다가 이것을 주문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활한 벌크로리 운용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판단됩니다. 다음은 요 구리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가스가 잘 나가지 않는다고 생각이 될 때는 그 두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. 여기에 있는 펌프의 vane이, 여기서 밀어주는 vane이 마모가 많이 심해서 이 가스를 밀어주는 힘이 약하거나, 아니면은 에어 크리, 에, strainer, 그러니까 여과망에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을 때 그때 가스가 잘 나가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여과망 청소를 해주셔야 되는데, 보통은 차량을 많이 운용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마다 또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시는 분은 일 년마다 한 번씩 여과망 청소를 꼭 해주시는데, 여기에 있는 구리스는 일반 구리스가 아닌 저온 구리스라고 합니다. 이 저온 구리스를 왜 쓰느냐? 가스의 압력이 낮은 압력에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, 낮은 온도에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낮은 온도에서도 적절한 윤활작용을 하고 밀봉작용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 있기 때문에 꼭 이 저온 구리스를 사용해 주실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보면은 이게 참 현장에 가서 아주 새 차 같지만 현장에서 직접 점검해 보면은 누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안전에 대한 일상화를 여러분들이 하셔서 꼭 안, 이 가스 안전에 공헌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안전한 벌크로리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